안녕하세요, 구리구리한입니다. 네, 성배전입니다. 사실 로모하면서 어, 성배전 참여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 첫 참여인데 좀 어떨지 좀 궁금하네요. 자, 시작했습니다. 이제 자리를 잘 잡아야 되는데 저는 왼쪽에 좋은 자리를 잘 잡았어요. 다행히 저랑 겹쳤던 사람은 없었나 봐요. 그래서 일단은 저는 제일 좋은 자리에 잡은 것 같고요. 저희 KtW 또 노즈 연합에서 미는 분은 저희 케이요한님이십니다. 어, 일단은 노즈랑 저희 노스팸 연합에서는 어, 단타 서폿을 해주려고 아, 단타 서폿을 하기로 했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단타를 계속 자리를 잡는 걸 도와주려고 하고 있고요. 초반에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계속 단타 싸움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옆에서는 노즈 에스디유비 님께서 이제 미리 집결을 걸으셨어요. 그래서 이제 다른 분, 다른 랭에서 어, 먹게 되면은 바로 집결로 리셋을 시키시려고 준비하는 것 같아요. 사실 처음에 이번 성배전이 시간대가 한국에서는 점심때, 평일 점심때라서 다들 일하시고 바쁘셔서, 어, 참여율이 저조할 것으로 예상을 했었는데요. 어, 생각보다 시작하고 나서 추지 들어가는 걸 보니까 아주 어, 깔끔하고 정말 빠르게 추지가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저희가 성배를 어느 정도 이제 지키기 시작하니까 뭐 웬만하면 다 집결을 거는 것 같아요. 일단 상대 집결자들 스펙을 보니까 어, 장난이 아니네요. 오른쪽에 있던 브이케이맨 같은 경우는 집결을 취소했네요. 아마, 어, 인원이 충분히 안 나온 것 같아요. 자, 첫 집결 디지원에서 출발을 했습니다.
디지원 다음으로, 어, 오던 노즈팸도 집결을 취소했어요. 만약에 저희가 디지원한테 미지를 뺏기면, 어, 노즈에서 바로 카펫으로 들어갈 예정이었던 것 같은데 다행히 저희가 막으면서 노즈에선 취소했습니다. 아니 뭐 로고 보는 사이에 디오세븐이 카펫으로 멀리서 날라왔네요. 카펫 난사해주면서 와, 뚫었네요. 역시 노즈 형님입니다. 아, 로그도 보니까 아주 멋있게 이기셨어요. 노즈가 리셋을 한 다음에 저희 KtW에서 바로 단타로 들어가서 이제 추지를 넣고 있습니다. 이번에 브이케이투에서 오는데요. 그 저기도 천천히 오지만 저희가 일부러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집결을 취소했습니다. 성배전이라고 하기엔 상당히 너무 치열해서 저희도 성배전을 치르면서 상당히 좀 힘들었습니다. 중간까지는. 에스지케이는 병력이 별로 없는데 브이케이원 집결이 오는데도 취소를 안 하네요. 워낙 추지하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저희 집결자가 들어가자마자 저희도, 어, 미리 battalion 세팅해 놓은 걸로, 어, 집결을 추지를 보내고 칠십오 퍼센트, 오십 퍼센트 가속으로 아주 그냥 쭉쭉 집어넣고 있습니다. 근데 진짜 저희 맹 보니까 와, 추지가 너무 빨리 정말 멋있게 잘 들어가고 있는데 누가 보면 보스인 줄 알겠어요. 그쵸? 아, 이번에도 아쉽게 디지원한테 또 미지를 빼앗기고 말았습니다. 뭐 피해는 뭐 고만고만한 걸 보니까, 어, 아주 간소한 차이로 진 것 같아요. 자, 이럴 경우에 또 요한님께서 바로 들어가셨고요. 또 우리는 또 추지 난사를 해야겠죠. 사실 저희가 있는 서버에서, 어, 디오팸이랑 에스팸, 뭐 브이케이팸 다 이제 떠난 이후라 다시는 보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, 와, 성배전, 성배전에서 이렇게 마주치니까 상당히 좀, 어, 좀 아이러니하네요. 좀 아이지가 일을 똑바로 안 하는 것 같아요.
오우, 디오세븐. 야, 저거를 디지원이 리셋을 시키네요. 야, 아주 멀리에서 카펫을 난사했어요. 이번에도 요한님께서 자리를 잡자마자 저희가 추지를 빠르게 들어가고 있는데요. 근데 저희 정말 추지 진짜 빨리빨리 잘 들어가죠? 야, 이번에는 에스팸이 멀리에서 카펫 난사로 집결이 들어오네요. 야, 저 정도면 솔직히 뭐 누가 타이밍 보고 잘 빼겠어요. 그래도 그렇게 큰 차이로 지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노즈와 다른 단타 서포트 해주시는 분들 덕분에 저희가 초반에는 계속해서 어, 미지를 잘 잡고 또 수성하는 데 잘 성공을 하고 있어요. 역시 다른 맹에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너무 저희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번에 브이케이투가 카펫을 쓰면서까지 들어왔는데요. 어, 저희가 아마도 또 간소한 차이로 어, 내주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 한번 로그를 봐야겠죠? 자, 일단 로그를 보니까 저 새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